자, 요즘에 실제로 있는 일입니다. 제가 옛날에도 진짜로 제가 여러분들 제 방송 중에 제 라이브를 자주 보신 분들은 알 텐데 제가 그걸 편집을 안 했는데 불과 제가 1년 전에 얘기했던 내용입니다. 1년 전에 이렇게 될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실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제가 1년 전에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요. 1년 전에 육군사관학교 출신들이 5년차 전역이 넘치고 있다. 이 친구들이 나중엔 전역을 하기 위해서 실제로 음주운전까지 하는 처참한 사태가 날 거다. 혹은 군생활을 일부러 열심히 안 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나올 거다라고 제가 1년 전에 라이브에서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비슷한 언행도 한 적이 있고요. 자, 그 말이 무엇이냐? 육사가 지금 장군 되는 것보다 5년차 전역이 더 힘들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5년차 전역의 지원율이 넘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분명히 했어요. 나중에 육사 출신들이 5년차 전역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미친 척하거나 일부러 음주운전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을 정도로 심각하다. 일부러 가벼운 보안사고를 쳐서 전역할 수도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방송 때. 근데 그게 정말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군인들 사이에서 5년차 전역을 하기 위해서 플랜을 짜고 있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현역 군인들 사이에서 야, 전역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일부러 여러분들 우울하다고 한 다음에 정신과 치료받으면 돼요. 정신과 치료받으면 된다고요. 징계 안 받고 그 고충장교로 하기 위해서는 병원 가서 그냥 우울증이 있다고 힘들다고 얘기하면은 여러분들 우울증으로 치료받으면 됩니다. 그럼 진단서 같은 거 제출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간부들이 일부러 정신병이 있다고 하는 중이라고요, 지금. 자, 체력 측정 거부, 정신과 진료. 현역 친구들이 얘기하자. 저 친구 현역들이거든요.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간부들이. 전역을 못할까봐 일부러 정신병 치료를 받거나 일부러 체력 검정을 안 한다거나 일부러 불합격한다거나. 왜? 불합격 두 번 하면은 현부심 대상자거든요. 일부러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지금 병사들이 뭐 현부심하는 뭐 브로커가 있다, 뭐 일부러 뭐 미친 척하거나 일부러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뭐 전역하는 친구도 있다. 그게 지금 간부들한테까지 가는 거예요. 5년차 전역을 하기 위해서. 장기됐던 친구들이 그때 당시에는 내가 열의와 열정을 가지고, 지금 장기되고 전역하는 친구들이 그때 당시에는 군대가 이러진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왜냐? 2021년대 밥값 내고 당직 근무비도 그렇게 되고 하면서 좀 많이 지금 전환이 됐는데, 그때 당시 지금 3, 4, 50기가 올해 전역을 했죠. 51기, 몇 군번이죠? 51기가 한 15년 군번, 17년 군번까지만 해도 그래도 장기를 희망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장기를 희망했다고요. 근데 지금은 시간이 지나고 대위들이니까 아, 전역해야겠다. 그러니까 일부러 간부들이 정신과 진료를 받고 체력 검정을 거부하고 있다고요. 혹은 일부러 불합격하고 있다는 겁니다. 농담이 아니라 진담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게 현실이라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전역을 못하면 5년을 군생활 더 해야 되니까 지금 일부러 장기를 안 하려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되냐고요. 지금의 사태가 심각하다니까요. 그러니까 심각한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나름 장기가 됐다는 친구들은 그나마 선발이 된 친구들 아닙니까? 지금 장기된 친구들, 지금 5년차 전역을 하는 친구들은 장기를 많이 희망하던 세대예요. 장기를 많이 희망하던 세대. 저도 경쟁률이 10대 1이었어요. 저 때도 1차 장기가 10대 1이었어요. 뭐 제가 능력이 있다라는 것도 이제 어필하는 건데, 지금 전역하는 5년차 전역하는 친구들은 장기 경쟁률이 높았어요. 한 7대1, 막 8대1 정도, 최소 5대1 정도에 대한 경쟁률을 뚫고 장기가 된 친구들이, 그 친구들이 5년차 전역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간부들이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다고요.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상식을 벗어나는 거죠. 근데 그 상식을 벗어나게끔 왜 우리 군이 이렇게 됐느냐. 그 새끼들이 나쁜 새끼가 아니라 왜 우리 군이 이렇게 됐느냐 먼저 고민을 해야죠. 뭐 그런 새끼가 다 있어? 이런 나쁜 새끼들이 아니라, 야, 얼마나 군이 심했으면 그런다는 거야? 야, 얼마나 남아있기 싫으면 얘들이 일부러 정신병원 진료를 받는다는 거야? 얼마나 얘가 남아있기 싫으면 일부러 불합격을 한다는 거야? 라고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 새끼들이 나쁜 새끼, 그 새끼들이 씹새끼들이 아니라 얼마나 심각했으면 그 유능하다는 친구들이, 그렇게 경쟁률을 뚫고 된 친구들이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냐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서 빨리 캐치하고 문제를 바꿔야죠. 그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심각한 겁니다. 규정 위반은 아니죠. 제가 힘들다고 얘기하는 게 규정 위반은 아니잖아요. 체력 검정을 불합격하는 게 규정 위반은 아닙니다. 힘들면 안 뛸 수도 있죠. 그건 본인이 책임지는 겁니다. 그러한 규정들을 교묘하게 피해가는 거지 이게 규정을 어기는 건 아니죠. 절대로 어기는 거 아닙니다. 병원 가는 게 무슨 규정에 어긋나요? 병원 가는 게 규정에 어긋나는 건데 우울증 있다고 얘기하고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우울하면 가는 거죠. 왜 그게 규정 위반입니까? 체력 검정 뛰다가 내가 지치면 안 뛸 수도 있는 거죠. 그게 규정 위반입니까? 내가 책임지면 되는 거지. 그 책임을 어떻게 진다? 전역하면 되는 거예요. 전역하면 되는 거야. 전역을 안 시켜주니까 일부러 전역하려고 하는 거라고요. 근데 지금 5년차 전역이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묵고 더블로 간다. 아, 체력 검정 불합격. 그 다음에 우울증까지 있는데 내가 전역을 못했어? 묵고 더블로 가. 음주운전 가자. <laughs> 야, 음주운전 몇 도까지가 벌금이지? 묵고 더블로 가. 묵고 더블로 가! 뭐 문신을 한다던가 목에다가 문신을 해. 갑자기. 다음날 출근했는데 야, 너 그거 뭐야? 아, 저 문신했는데요? 야, 문신 그거 왜 했어? 거기다가. 아, 제가 여기 문신하고 싶어가지고 왜 하면 안 됩니까? 이 새끼가 심각하죠? 농담이야. 지금 그렇다니까. <laughs> 내가 얼마 전에 만나고 온 다른 후배도 그러더라. 아, 다른 후배도 그러더라. 자기도 정신과 진료 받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러진 않았다고 얘기하시는 거 보면서 마음이 아팠어요. 지금 멀쩡한 우리 간부들이 전역하고 싶어가지고 전역하려고 일부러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게 여러분들 마음이 안 아플 일입니까? 우리 후배들이 그래갖고 그러고 있다라는 게, 우리 후배들이 자랑스럽게 군생활하고 그걸 자랑하고 자랑스럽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5년차 전역 지원은 장기가 된 사람들 전역을 지원하는 겁니다.
군수병과 친구들은 지원서를 내도 대대나 사단급에서 컷당한다는 얘기가 있다고? 그걸 왜 대대나 사단에다 내? 직접 6번에다 내야지. 후배님. 그거는 아니고, 근데 비전투병과가 잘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전투병과에 그거를 다이렉트로 내고 못하겠다고 얘기하세요. 대놓고 전화해서 진짜 못하겠다고 힘들다고 얘기하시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공무원 인기 떨어지는 사회 분위기에 맞춰서 군도 이탈이 심각한데 시대의 흐름을 거스르긴 쉽지 않은 수준이 아니라 공무원 인기가 떨어지는 사회적 분위기인데 거기다가 군대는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현역 군인들 다 안 좋은 소리 하는데 왜 윗분들은 모른 척 하냐. 모르는 척 하는 게 아니라 윗분들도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냥 모르는 척 하는 게 아니라 가스라이팅으로 버티는 거고, 그분들이 괜히 나섰다가 정년 보장 안 되면 어떡합니까? 그냥 조용히 그 사람들은 전역하는 게 무사 안일 전역, 무사 안일 안전 전역이 그들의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분들이 뭐 괜히 뭐 나쁜 소리 할 일이 뭐가 있어요. 무사히 전역하고 또 무사히 또 선배들이 이끌어주는 직장이나 또 군대 관련된 직장 가거나 아니면 어디 지방 4년제 대학교 군사학과 교수로 가면 되는데 굳이 나쁜 얘기 해가지고 긁어 부수를 만들 일이 있습니까? 에? 육사 나와서 가만히 있으면 중령 대령 나와가지고 어디 논문 이상한 거 쓰면은 교수할 수 있는데 전문대나 뭐 4년제 지방대학교 군사학과 교수하면 되는데 굳이 뭐 긁어 부수를 만듭니까? 조용히 있다가 그런 데 가서 또 돈 더 받아먹고 그러다가 조용히 임종을 맞이하면 되죠. 그러면 되죠. 뭐하러 굳이 그런 얘기합니까? ROTC 중앙에 동문회 얘기했는데 안 돼요. ROTC 중앙에 내가 전화했지 이미. 중앙에 전화해서 선배님들 우리 ROTC 후배들이 지원 이렇게 안 하는데 대책이 있습니까? 한번 인터뷰 한번 해주시죠. 또 연락 없습니다. ROTC 중앙에도 연락 없습니다. 모 육사 출신 동료가 저한테 이제 육군사관학교 무슨 뭐 행사를 했다고 사진을 보여주고 거기에 이제 참석한 사람들 명단을 저한테 이제 알려줬는데 보니까 육사 출신들 중에 범죄자 이렇게 많더라고요, 행사에. 행사장에 뭐 옛날에 군인, 재향군인에서 돈 떼먹어가지고 실형산 사람이 거기 뭐 행사에 참여하고 옛날에 율곡 사업으로 돈 떼먹은 3억을 수개한 뭐 사령관들이 거기 행사에 참석하고 보면서 아, 육군사관학교가 아직도 하나회를 못 버렸구나. 하나회와 그 국방 비리와 실형까지 갔던 범죄자들이 행사에 참여해서 선배들 하면서 형님 형님 하면서 경례 받아가면서 행사를 진행하는 걸 보면서 아, 니네 육군사관학교가 무슨 100년 대한민국 100년 지킴 뭐 그런 건데 그냥 육군사관학교 100세 모임이 아닌가 라는 얘기를 하면서 아, 육사는 저것도 문제다. 그렇게 범죄자를 옹호하고 대한민국 군대를 망친 사람들을 영웅으로 생각하고 아직도 있으니 니네도 발전이 없구나. 육사가 그렇게 좋은 곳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번뜩 들었습니다. 우리 삼사는 그래도 그런 거 할 만큼 자리도 안 보내주고 우리 삼사 형님들이 좀 그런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우리 동문회는 그래도 깨끗합니다. 삼사 동문회는 정치적인 발언하면 우린 바로 잘립니다. 삼사 동문회는. 동문회 형님들은 밴드 같은 데다가 정치인 관련된 거 올리면 바로 삭제합니다. 우리는.
바로 삭제해요, 우리는. <laughs> 그 3사관학교 깃발 가지고 막 태극기 집회 같은 데 가면 우리는 바로 찾아내가지고 바로 그 성님은 이제 바로 총동문회에서 삭제시킵니다, 우리는. 3사관학교는 아무튼 철저합니다, 우리는.